자, 엔비에이 이야기부터 바-, 빠르게 좀 나눠보고 나서 이제 케이비엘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은 kbl 이야기 할 게 많을 것 같습니다. 자, 파이널 일정이 한창입니다. 이제 일 차전과 이 차전이 치러졌고 이제 목요일 날 사 차전, 삼 차전이 치러지죠. 어, 일 승 일 패씩 주고 받았어요. 일단은 이 두 번의 대결을 본 소감부터 한 말씀씩 들어보도록 하죠. 어떠셨나요?
일 차전 사실 저는 좀 해외에 있다 보니까 데이터를 아껴야 돼가지고 중간에 점수가 벌어진다부터 안 봤어요.
네. 직업, 직업 윤리의식이 없구나. <laughs> 어.
아니 나 일본에서 할 일도 있으니까.
네.
근데,
어.
아.
어.
근데 마지막에 그 순간을 보고 나서 미쳤다 진짜 이거 돌았다 <laughs> 생각했는데
네. 음. 음.
음.
또 그 기대감 갖고 이 차전을 보신 분들은 약간 좀 후회하지 않았을까.
어.
네.
네, 이 차전 좀 싱겁게 끝났으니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두 분은 어떠셨어요?
이제 뭐 시리즈는 이제 시작이라고 봅니다.
음.
네.
네, 일 대 일이 됐고, 그리고 인디애나가 원정에서 한 경기 잡아온 건 상당히 고무적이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뭐 오케이씨가 이 차전 wire to wire 승리긴 했지만 또 오케이씨가 오케이씨답지 않게 수비에서 또 많은 허점을 노출했기 때문에 뭐 저는 이 시리즈는 끝까지 가봐야 된다
음.
음.
어.
이렇게 봅니다.
저도 사실 그 일 차전 사 쿼터 볼 때만 해도 저는 일 차전 후반만 봤는데 사 쿼터 시작할 때 오케이씨가 그냥 이기겠구나 했는데 그게 뒤집히는 걸 보면서 아, 이 시리즈는 저도 똑같이 장기전으로
음. 음.
음.
갈 가능성이 있겠다. 인디애나가 사실 원정에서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를 가져갈 거로 예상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을 건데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한 경기가 가져갔, 한 경기를 가져갔다는 것 자체가 시리즈 장기화를 어느 정도 예고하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할리버튼이 왜 우리 지난번에 방송할 때 했잖아요.
네.
엔비에이 선수들도 농알못이다.
음, 음, 음.
할리버튼을 과대평가된 선수로 뽑았으니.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 할리버튼이 또 가서 winning shot까지 파-, 파이널에 던졌으니 할리버튼을 재평가가 이루어지는
음.
음.
예, 그런 또 하나의 기폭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사실 인디애나와 오클라호마가 시리즈 파이널에서 만날 거다라고 예측한 사람은 이 둘의 대결은 좀 많이 예측하지 못했을 것 같긴 해요.
그렇죠.
없었죠.
현장에서도 뭐 보면은 시리즈별 예상 한 보면 항상 인디애나가 언더독이었으니까
음. 네.
네.
이길 거라 예상했던 많지가 않았죠. 근데 뭐 밀워키 시리즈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뒤집기도 많이 성공을 했었고 어, 이게 뒤집기가 운이 아니라 실력이었구나.
음. 음.
진짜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는 팀이라는 거 확실히
음.
음.
보여줬죠.
네.
네.
아니 진짜 일 차전의 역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십오 점 차까지 벌어졌었거든요.
음.
사 쿼터에.
이게 제가 지난번에 그래서 외신 기록 찾아보니까 사, 파이널에서 사 쿼터 십오 점 뒤집은 게 이천십일 년 댈러스가 마이애미
댈러스.
음.
이긴, 이긴 거, 그리고
네.
음.
이 칠십일 년 이후에 세 번밖에 없었다 하더라고요. 세 번밖에 없었는데 두 번이 감독이 릭 칼라일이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댈러스 때도 댈러스가 그걸 뒤집었을 때도 릭 칼라일이 감독이었고 지금도 이번에 인디애나 이긴 것도 릭 칼라일 감독이
음.
음.
뒤집었다면서 릭 칼라일을 재조명하는 어, 그런 기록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참 그것도 어떻게 보면 감독의 능력이 영향을 미치기, 미치기도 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자, 오케이씨와 인디애나가 올라온 과정들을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오케이씨가 오히려 의외로 좀 고전을 한 느낌이 있었고 인디애나는 정말 뜻밖의 승부를 많이 만들어냈다라는 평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덴버 시리즈는 사실 에런 고든이 일 차전의 컨디션이었다. 그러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를
음.
음.
정도로 양 팀이 좀 박빙의 승부를 펼쳤었는데, 근데 그 와중에 데이그널트 감독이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도 많이
네.
음, 음.
내놓았고, 그러면서 한 번은 뭐 자기한테는 꽤 완전 속 넘어, 넘어가기도 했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칠 차전까지 갔을 때 전략과 수싸움에서 데이그널트 감독이 빛났던 그런 시리즈가
음.
음.
아니었나 싶고요.
네.
다만 덴버한테 굉장히 많이 고전한 반면에 미네소타한테는 또 수월하게 또
수월하게.
그렇죠.
어.
이겼죠. 네, 앤트맨의 효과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면서
음.
음. 네.
쉽게 올라왔습니다.
네. 인디애나 같은 경우에는 클리블랜드도 이기고 뉴욕도 이겼어요.
네, 맞습니다. 그 특히 인디애나 계속 언더독 평가를 받았는데, 음.
네.
음, 그 주전 다섯 명 자체는 플레이오프에서 만났던 팀들보다 약할 수 있으나 이 결국 벤치의 힘이 굉장히 저는 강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네스미스 이런 선수들이 벤치에서 주전들이 빠진 구간을 상대를 압도하면서 그리고
음.
네.
주전들이 약간 흔들릴 때 벤치 멤버들이 버텨준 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엔비에이 사무국 입장에서는 뉴욕이 올라오길 간절하게 바랬을 거예요.
그렇죠. 뉴욕이 원래 대도시기도 하고 인기도 많고, 아까 홈 경기 한번 치를 때마다 백삼십칠억 원이 그 도시에 영향을 준다
음, 인기 많고. 어. <laughs>
음.
그러니까 사실 되게 원했을 거, 칠 차전까지 가길 또 바랬을 거고
그죠, 그죠.
음.
파이널까지 가면 더 좋은 거고, 그러니까 고용 효과도 엄청나게 크고
음,
네.
그랬을 거기 때문에 바랬지만 결국엔 뭐 새로운 싸움도 시작됐고,
음,
음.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덴버 너게츠가 우승할 때도 그렇고 밀워키가 우승할 때도 시청률이 떨어졌지만 오히려 그 다음 시즌에 덴버 너게츠 경기나 뭐 밀워키 벅스의 경기 시청률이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음.
이번에도 두 팀이 내년에 크리스마스 맞붙을 때는 또 다른 양상이 될 것이다.
음,
네.
뭐 그런 기대감이 있더라고요.
어, 음.
음. 요 댓글은 제가 나중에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팍선 오이공일 님이 여담이지만 스포티비에서 사 대 영 썬더승을 이야기했다가 <laughs> 하루 만에 틀려버린 조현일 위원님.
이거는 조금 그 변명이 아니라 어, 제가 제 채널에서는 사 대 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음.
아, 진짜로?
네, 그런데 스포티비 피디님이 제가 그날 음주를 하고 있는데 카톡이 왔어요.
네. 음.
어떻게 생각하냐? 제가 사 대 영을 적었더라고요.
음,
음.
어, 술 취해서?
본의가 아니었다.
아,
아.
제
아.
아, 아,
유튜브에 가시면 사 대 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 대 일로 쳐야 된다.
음.
네, 그렇게.
어.
근데 어찌됐든 제가 그래서 그 캡처 화면을 저희 같이 조서 그 라디오 같이 하는 박재민이한테 보내줬더니
네.
네.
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
어,
어.
조방꿀. 네.
아,
형 고마워
아. <laughs>
아,
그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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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디애나의 우승 확률 좀 더 높아졌다.
음.
네.
아,
왜냐면 지푸라기를 잡아야 되거든.
그렇죠.
근데 하필 조현일이 오클라호마다.
와! 네, 싶은 거죠.
음.
네.
근데 뭐 오클라호마 시티가 정배당이기 때문에.
네.
근데 제가 왜 반대로 가면 개꿀이냐라는 별명이 붙었냐면 저는 늘 정배로 가요.
네.
음.
그런데 그 정배가 부러지는 경우가 너무 많은 거야.
어, 맞아, 맞아.
음.
예, 그러니까 제 예상이나 예측이 이상한 건 아니다.
음.
음.
어.
예, 유독 반대로 많이 나올
음.
그런 경우가 있어요.
뿐이다.
음.
저희 그 제 친구인 그 뉴시스의 박지혁 기자도 걔 별명이 리버스박이거든요.
네.
음,
어.
걔가 그 예전에 그 네이버에서 어
에스케이랑 전자랜드 시리즈였죠.
네.
네이버에서 그 팟캐스트 방송을 할 때 걔는 정배로 예상을 하는데 이상하게 그 시리즈가 다 거꾸로 가는 거예요.
음, 그래, 맞아.
음.
예.
어.
예,
그래서 그 친구가 그 예상을 하자마자 그게 바로 붙어서 거의 십 년째 리버스박으로 하고 있죠.
그렇죠. 그냥 과정이 중요하다.
음.
예, 너무
<laughs>
그러니까
결과만 가지고 얘기를 한다.
과정이 중요.
<laughs> 음.
어, 제가 튀기 위해서 막 뭐, 아, 인디애나가 이깁니다 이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어, 어.
아, 정배로 가는데 이게 요런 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부정 탄다 그러죠.
네, 그럼요.
네.
네. <laughs> 조현일이 말만 안 했어도 그냥 이기는 건데.
혹시 제 채널에 댓글 다셨어요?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부정 탄다 댓글 꽤 많더라고요.
아, 진짜로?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 승부는 이제 원점으로 갔고 이제 인디애나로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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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인디애나로 갑니다.
그 삼 차전에서 삼, 사 차전이 이제 인디애나에서 열리게 되죠.
네.
아, 이게 이십오 년 만에 파이널 진출이기 때문에 정말 시끄러울 거예요. 이
음.
음.
오클라호마 시티의 별명이 Loud City거든요.
어, 어,
시끄러운 도시.
네.
어, 어.
근데 인디애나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음.
정규 시즌 때 뭐 매진 행렬이 없어서 그렇지 이 인디애나 팬들의 농구에 대한 사랑도 엄청나기 때문에
음.
그쵸.
맞아요.
썬더가 저는 꽤나 고전할 거다.
그러니까
음.
네, 맞아요.
후지어라고 스스로를 말하는 게 농구에 대한 자부심 때문에 붙은 명-, 병칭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마 그 정도로 좀 열기가 뜨겁기 때문에 아마 야외 응원, 뭐 극장 응원,
네.
많을 거예요.
뭐 레지 밀러도 아마 신나서 올 거고.
오겠죠. 해설하고, 해설하고 오지 않을까요?
음,
네, 일 차전 집에서 보면서 막 신나서 방방 뛰는 것도
레지밀러? 어,
맞아요.
보였었는데,
진짜.
가족들이랑.
어.
어,
음, 아마 다시 한번 또 코트를 찾지 않을까
음.
네.
어, 어,
생각됩니다.
지금 그 삼 대장이 있다고 하네요. 리버스박, 민준구, 조반꿀.
어.
아, 그거는 말도 안 되고요.
네.
제가 봤을 때 리버스박 그 박지혁 기자는 지금 스포츠 기자가 아니에요. 산업부 기자이기 때문에.
네.
음. 예, 이제 그 친구, 예, 아,
바뀌었, 그것도 산업부도 바뀌었어. 이슈팀, 이슈팀장,
아, 이슈팀.
이슈팀으로. 그러니까 그 친, 예, 그 친구는 이제 농구 팬들의 기억
이슈팀장.
음.
속에 사라졌고 원래 원조가 있죠.
음.
손펠레라고.
아, 손펠레?
예, 그 위대한 축구의 고트의 이름이 붙을 정도로 진짜 옛날에는 말했다 그러면 반대였어요.
네. 그쵸. 예. 어.
이게 진짜 미디어가 발달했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아, 그래. 네.
<laughs> 축출됐어요.
<laughs> 그 당시에 뭐 이거 에스엔에스 있고 다 이랬으면은
네, 네. 손펠레라는 별명이 있었다니까요.
옛날에
네.
어.
이제 박상혁 기자라고 루키의 편집장님이랑 저랑 이제 스포츠 토토 공식 채널에
예, 예.
네.
예상글을 썼어요.
음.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천팔 년쯤인가 광주 매장에 갔었거든요.
네.
광주 매장에 제 거랑 박상혁 기자의 분석글이 붙어 있는데 이 사람들 반대로 가세요. <laughs>
<laughs> 아, 진짜로?
대자보가 붙은 거죠. 네.
그래가지고 너무나 놀랍고
어.
어,
실망스러웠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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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모로 뭐 선조격이에요.
어.
대단합니다,
근데 이게
네.
진짜.
빅매치 틀리면은 원치 않게 그렇게 붙기도 합니다.
음.
그건 맞아요.
네. 네.
음.
네.
원하지 않았어요, 저는.
네. 그러니까 맞춘 거는 사람들이 잘 언급하지
기억 못하죠.
음, 기억 못하는 거죠.
않아.
아, 언급하지
기억
네.
않는다.
못하죠.
틀린 것만 기억을 하기 때문에 이건 그냥 우리의 운명이다, 숙명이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최근에 맞춘 거 뭐냐는 질문이 오긴 했어요.
네.
아, 잠깐만. 그 정도 틀리면 다른 일 하는 게 맞죠.
저요?
<laughs>
다른 일 하기에는 우리가 너무 멀리
너무
네, 그러니까, 어.
왔어.
많이, 너무 오래 했기
네.
어, 우리 농구 빼곤 다 바보예요.
때문에. 네.
네.
<laughs>
어.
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엔비에이 파이널 이야기로 넘어가서 자, 일단, 어, 다시 한번 승부가 원점으로 들어갔다는 말씀 드렸는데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와 할리버튼의 대결이다라고 과언이 아닐 정도의 에이스 대결이 치열합니다.
음. 네.
음.
어, 길저스 알렉산더의 활약이 진짜 일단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농구의 신이 저는
네.
음,
접신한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뭐 스타일의 호불호를 떠나서 매 경기 삼십 점을 뽑아내는데 매 경기 수비에서도 마치 마이클 조던의 전성기처럼 모든 에너지를 쏟아요.
음. 음. 그니까.
음.
음,
그러면서 턴오버가 적고 그리고 여섯 개 이상의 어시스트와 여섯 개 이상의 리바운드를 기록합니다.
음.
스틸도 빼놓을 수 없고.
네.
네,
음.
그러니까 스틸과 블락을 요즘은 뭐 hustle stat이라고 안 하고 이제 스톡스라고 하잖아요. 합성어로. 이게 정규 시즌 때 이 점 칠이었고 지난 경기 다섯 개였어요. 그러니까
음,
오.
수비에서도 엄청난 노력을 하는데 삼십육, 육의 스탯을 뽑는다?
음.
이거는 뭐 파이널에 올라올 수밖에 없는 자격이 있는 거죠.
음.
그쵸, 그쵸.
네.
네.
상대도 심지어 걔가 뭘 할 줄 알아요.
어, 어.
<laughs> 그치.
네, 직선 토스 돌파할 거라는 것도 아는데 어떻게든 파울을
어, 어. 못 막아.
그러니까.
응.
끌어내고 그런 거 보면 참 타고난 능력이 있고 약간 좀 덜 받는 팬, 상대 팀 입장에서 열받는 거는 표정이 변화가 없습니다.
음.
근데 할
어, 맞아요.
음, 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라는 표정인데 그게 더 킹받지 않을까.
그리고 인터뷰는 전성기 양동근 감독이에요.
네.
아, 그치.
어, 핵노잼.
핵노잼. 네.
핵노잼에 논란을 만들지 않고 절대 언론에 먹이를 주지 않습니다.
음.
뭐 열심히 잘해서 이겼습니다. 뭐 이런 거.
네.
예, 예,
음.
어, 어, 우리 선수들 덕분이다 하면서
예.
음.
네.
선수들 이름 다 얘기하고.
어.
그러니까 약점이 없으니 완전 돌부처 같은 선수죠.
네, 예. 음, 네네.
그러니까요.
네.
자, 반면에 할리버튼 일 차전 때는 진짜 거의 역사에 남을 정도의 winning shot이
그쵸.
음.
화제였습니다.
네, 그렇죠. 마지막 순간에 결국에는 영웅이 됐는데, 근데 역시나 좀 기복이 있다는 게 특히나 오클라호마 시티 만났을 때 최근 두 시즌 보면은 어느 팀을 상대했을 때보다 오클라호마 시티 만났을 때 득점이나 야투율이
약해. 그죠.
음.
어.
확연히 떨어졌고 야투 시도도 떨어졌어요. 그만큼 완전히 잡혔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겠는데 이 차전도 마찬가지 존재감이 좀 많이 없었죠.
음, 네.
결국 인디애나가 좀 이기고 할리버튼이 좀 그런 걸 뒤집으려면은 삼 차전 때 좀 활력이 필요하지 않나.
약간 둘이 비교될 레벨은 아닌 것 같고, 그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어,
선수급은 스가가 훨씬 높죠.
음.
네, 그러니까 물론 그 매치업을 찾으니까 이제, 예, 거기서
그쵸. 음, 얼굴을 찾으려니까 그런 거고.
네.
이제 이 가드 매치업을 붙여놓은 건데 사실 레벨 차이는 굉장히 크고, 어, 할리버튼은 사실 좋은 팀에 있는 조각으로 좋은 거지 이렇게 선수 한 명의 물론 저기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있는 오케이씨도 좋은 조각이지만 좋은 조각에 강, 더 강력한 선수가 있으니까 저
음.
그쵸.
오케이씨, 오케이씨가 이 정도 경기력을 내는 건데 사실 둘을 처음 매치업 비교를 했을 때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쁘지 않았을까.
음.
<laughs>
음.
그러니까
음,
어.
할리버튼이 이 차전 전까지 플레이오프에서 그 어시스트와 실책 비율, 이게 볼 handler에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예.
네.
그게 무려 사 점 칠오 대 일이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보통 한 이 점 오 대 일 되면 뭐
음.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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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괜찮다. 사 점 칠오 대 일이었는데 이번 파이널 두 경기에서는 어시스트 열두 개 뿌리는 동안 턴오버가 여덟 개거든요.
아,
음, 굉장히 많은 거죠.
어.
엄청나게 많아졌어요.
네.
그거는 결국 아, 할리버튼 새가슴이네라가 아니라 아, 그만큼 썬더의 수비가
수비가.
음.
미친 듯이 강하구나.
그렇죠.
네.
ball handler 아예 그냥 좁혀버리구나.
음,
음.
음.
네, 그래서 할리버튼의 역할이 커져야 된다는 건 할리버튼이 그런 어시스트와 실책 비율로는 절대 인디애나가 못 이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할리버튼의 역할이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네.
네,
그, 요번에 그 알렉산더 길저스 알렉산더가 두 경기에서 칠십이 점 넣었고 아이버슨이 원래 두 경기에서 칠십일 점 넣었는데 그 기록도 샤이
맞아요. 음,
음.
깨, 깨트렸고.
길저스 알렉산더가 깨뜨렸고
깼죠.
어.
음.
그리고 그날 그 이 차전 끝나고 인터뷰를 했는데 조현일 위원 말대로 진짜 인터뷰 건조하게 하더라고요.
아, 건조해요.
그래서 뭐 이 기록을
음.
난놈이야.
이 기록 깬 거에 기록 깬 거에 대한 걸 물어보니까 뭐 그냥 하던 대로 했다.
맞아요.
음.
어? 뭐 그리고 뭐 기록보다 저기 이 승을 하지 못한 게 아쉽다.
어.
홈에서 이 승 하지 못한 게 아쉽다.
음.
이런 게 했는데 그것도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 진 게 아쉽지만 지- 이미 일어난 일을 바꿀 수 없으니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 만-
음.
음.
노력하겠다. 뭐 이런 노력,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어.
그러니까 유일하게 딱 자극적인 멘트 했던 게 미네소타 시리즈였는데
네.
어,
그냥 우리는 상대가 낸 문제를 풀었고
음,
예.
상대는 우리가 낸 문제를 못 풀었다.
음,
그뿐이다. 딱 그게 유일한 자극이었고 웬만해서는 선을 넘는 발언 절대 안 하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음.
어. 재미는 없네요.
네.
재미는 없죠.
<laughs>
예, 그러니까 대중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인데
예.
음.
저는 <clears throat> 그런 스타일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음.
약간 시크하면서 근데 동료들에게는
어.
그죠, 그죠.
한없이 따뜻하고
음.
그렇죠, 그렇죠.
지역에 좋은 일 많이
음,
음.
하면서 얼굴 표정 변화 없고 팀을 승리로 이끄는.
음, 어.
음.
네,
걔가 틀린 얘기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걔는 어.
그럴 수 있죠.
음.
예.
네,
약간 요즘에 젊은 선수들은 자기를 더 과시하고 싶고 이런 게 좀 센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거하고는 약간 상반되는
그렇죠.
음.
컬러니까.
애늙은이 스타일이지.
예, 예,
음. 자, 근데 반면에 사실 아까 뭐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와 그리고 이제 할리버튼이 사실 비교할 레벨은 아니라고 했는데, 하지만 이 지점에서는 할리버튼을 높게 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클러치 능력입니다.
네.
아, 그렇죠.
음, 음,
예, 어마어마한 기록, 기록을 갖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정규 시즌 스타트부터 지금까지 봤을 때는 십여 차례를 팀이 구-, 팀을 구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아주 대단한 것 같고 이번 플레이오프만 봐도 밀워키 시리즈, 뭐 뉴욕 시리즈도 그렇고 말도 안 되는 실수로 또 팀을 바꾸고
네.
음.
이게 승리를 이끌었기
그렇죠, 그렇죠.
네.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플레이오프 스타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매 라운드에서 winning shot을 다 넣었어요.
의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컨퍼런스 결승, 파이널까지.
음. 음.
네. 그러니까 이 위기 상황 혹은 이제 중요한 상황에서 의외성을 발휘한다는 게
네.
음.
음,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유일한 아쉬움은 사실 그동안의 winning shot들을 떠올려 보면은 아이버슨, 코비, 조던은 되게 위풍당당하게
<laughs>
네.
심지어 로버트 호리도 그렇고
음.
어, 그렇죠.
넣을 줄 알았으면서 입을 삐죽거리면서 되게 위풍당당하게 갔는데 할리버튼은 올라갈 때 보면 개구시 아치라고 옛날, 옛날 게임에서 프리스타일 할 때
어, 어. <laughs> 그치, 그치. 아, 그쵸.
음.
그런 이상한 포즈로 올라가는 거.
어, 어, 어,
그러니까
네.
네, 촐싹거리죠.
촐싹거리면서 올라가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게 약간 좀 멋이 없다. <laughs> 네.
음.
상대 입장에서 더 열받죠.
음.
야,
덜 받지.
음.
슛폼이 저렇게 구린데 이걸 계속 얻어맞는다고?
네.
음,
도저히 풀업이, 그러니까 드리블 치다가 슈팅을 올라가지 못할 것 같은 슛폼인데, 어, 근데 그걸 넣어버리니까
음, 촐랑촐랑 거리다가.
네.
이거는 뭐 할리버튼의 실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음.
그쵸.
슛폼은 구리지만.
네.
예.
구십 퍼센트가 넘는
네,
그쵸, 그쵸.
성공률을 클러치 상황에서 간다면
인정해야죠.
그쵸.
인정할 수밖에 없죠.
음.
이건
그럼요.
아, 대단한 거죠.
실력이죠, 뭐.
음.
그럼요.
예. 자, 이렇게 일 승 일 패인 상황에서 인디애나 홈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 차전 예상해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홈의 기운을 얻어서 인디애나가 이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오, 접전 끝에.
접전 끝에. 인디애나는 결코 쉽게 이기지 않습니다.
네.
접전 끝에.
조현일 위원은 아까 사 대 일 얘기했으니까 무조건 오케이씨일 거고.
네, 저는 저의 가장 큰 문제가 제 예측에 사로잡혀 있어요.
<laughs> 네, 사로잡혀 있어.
네, 무조건 내가 맞아야 돼.
네.
네, 그래서 앞으로 다음 주가 되더라도 저는 무조건 오케이씨니까 제
어.
음.
예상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네.
<laughs>
네.
음.
야, 이거 저 고민이네요.
네.
손펠레의 예상을 따라가느냐, 조방꿀의 예상을 따라가느냐.
음. 음.
뭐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laughs> 어차피 근데,
<laughs> 근데 파이널은 대체로 이 친구가 서-, 승률이 더 높긴 했어요. 근데.
아, 근데 어차피 제 예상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네.
네.
그냥 오케이씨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오.
음.
오케이씨가.
네.
확실히 오케이씨가 정배긴 하죠, 진짜.
정배긴 하죠.
예.
네.
그리고 저는 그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할리버튼이 이 차전 끝나고 기자회견을 했는데 약간 다리를 좀 절뚝이면서 갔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현지에서 그 에스엔에스 댓글에 부상 숨기고 있다.
아. 네.
음,
아, 이런 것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음.
어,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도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예, 할리버튼의 뭐 playmaking이 없으면 인디애나는 이길 구멍이 없기 때문에
음. 네.
그쵸.
저는 오케이씨가 일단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음, 내일 좀 훈련 영상 한번 봐야겠네요. 나오는 거 봐서.
네, 맞아요.
어. 아니 근데 이 차전에서 약간 부상 같은 게 좀 보였나요? 뭐, 뭐 움직이나 좀 이런 게.
저, 전혀 없었는데, 예, 전혀 없었는데 어, 끝나고 나서 좀 필요 이상으로, 아,
예.
음.
필요 이상이라보다는 평소와는 완전 다르게 좀 절뚝이긴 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약간은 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음.
뭐 이런 좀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승부는 목요일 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시즌은 이제 그렇다면은 최대 다섯 경기
다섯 경기.
음.
예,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엔비에이 입장에서는 근데 길게 가면 길게 좋은 게 알아보니까 미국 중계사들은 엔비에이 팔 때 광고 사 차전까지만 미리 판대요.
음.
그러니까 오 차전부터는 완벽하게 순수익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엔비에이 입장에서
어,
오.
그래서 아마 길게 가길 바라지 않을까.
그렇구나.
아, 건바이 건
음,
네.
개념이구나.
네, 껌바이 오 차전부터는.
네.
네.
와.
오.
그래서 이천십팔 년 엔비에이 파이널 때 사 대 영에서 사 대 일을 만들었구나.
음.
<laughs> 그때 기억나시죠? 골스랑 클리블랜드 붙었을 때.
아.
어,
네.
음.
와, 진짜 제가 중계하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거든요.
네.
이런 경기가 엔비에이에서도 있다고?
음, 음.
어,
아, 그렇구나.
만들어냈구나. 네.
네, 음모설은 아닙니다.
네.
네.
<laughs> 다 얘기해.
<laughs> 끝에 이런 얘기 해야 되더라고요.
네.
네.
<laughs>
이제 파이널 정말 이제 엔비에이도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사실 엔비에이는 어, 일각에서는 시즌이 끝나면 더 재밌다라고 말씀하시는
음.
이미 재밌지 않나요?
분들도 계세요. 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저, 진짜 여기에 들어와 계시는 스앤플 라이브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 저희나 진짜 엔비에이 파이널에 정말 깊게 빠져
네.
음.
있지 한 전체 엔비에이 국내 팬들의 팔십 퍼센트는 이미 오프 시즌을 향해 있어요.
네.
그쵸.
그렇죠.
예.
네, 아 빨리 트레이드 시장 열려라. 빨리
음.
이미, 이미 뭐
드래프트 되라.
음.
뉴욕은 감독 짜, 바로 자르고,
음.
네,
예.
예, 그리고 벌써 뭐 감독 자르고 제이슨 키드를 데려오고 무슨 저 뭐죠?
네, 맞아요.
아, 야니스도 뭐,
야니스 오고 뭐
음.
뭐 그런 얘기들도 나오고 하니까.
어.
확정은 아니죠?
아니 그냥
아이, 소문이죠 다. 네,
예.
썰, 썰이죠, 썰,
썰이죠.
썰이죠.
진짜 썰,
음.
네, 지금 모든 게 다
썰, 다 썰이에요, 다 썰.
네.
썰로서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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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뭐 리버스박 아까 조반골 손펠레 있었는데 정주 기자도 있네.
반.
저는 그래도 그들하고는 좀 다른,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저는?
반지욱이라고.
아니, 거리 두지 마세요.
예.
다
네.
<laughs>
합방석이야.
아니, 최초로 성이 바뀌었네.
네, 반지욱이 있네.
어. 네.
어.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